안녕하세요, 뎀마입니다. 저는 요번 7시즌 가시광분 야만 용사로 시즌 1위를 목표로 92단계를 try하고 있습니다. 번개가 끝나기 직전에 광전사, 이번 분별은 버틸게요. 지금 몹이 많이 몰려있고 흑구의 수용사까지 먹었으니까 최대한 지금 뒤를 당겨줘가지고 2회동으로 잡아주면 좋거든요. 오케이. 여기 몹 없고 지금 1정해지, 이것까지 2정해지, 파랑 2정이면 이거 큰 맵이라는 건데 노란색을 찾아다닙시다. 노랭이가 없어도 또 파랑이네. 여기는 좀 정리를 하고 갈게요. 일단 시녀를 메인으로 회동 두 타임 돌리면은 게이지를 좀 밀 수 있을 거예요. 아래 시녀 노려주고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까지 죽어주면 좋은데, 오케이. 여기서 또 한번 잡아볼게요. 이번에 집행자를 죽이는 거를 몹이 꽤 많네. 이번 물리회동까지 돌리고 가죠. 불독지. 이렇게 갑시다. 여기도 몹이 많아요. 모아주고 모아주고. 자, 여기서 너무 많이 맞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강철신경을 안 넣었거든요. 이번에 버텨주면은 물리회동 두 번 돌릴 수 있거든요. 회동 두 번 돌려서 지금 있는 붙어있는 혼란만을 다 죽여줍시다. 신녀까지만 커트하고 바로 내려갈게요. 여기서 분문에도 정리해주고요. 여기도 시녀 두 마리.
이건 그냥 버리고 갑시다. 이거 아, 얘네 잡는 거 비빌지 모르겠네. 이 시녀만 잡으면서 주변 애들 알아서 죽겠죠? 한 마리 따라왔네. 두 마리 같이 잡는 걸로 하죠. 얘네 세 마리만. 오케이. 갑시다. 도관이야? 목격자. 오케이. 하나 더 없지. 아, 안 돼! 아니, 잘못 먹은 건데. 잠복 좀 정리하고 먹었어야 됐는데. 모르겠다. 먹은 거니까. 잘 먹은 것 같네요. 둘. 다행히 도관 타임에 둘을 잡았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하나요, 이거? 또. 냉기파동, 역병, 순간이동 피해봐서 위험한 지금 특성 없어요. 다만 지금 위험한 거는 현사들이 번개를 쓰는데 그게 위험한 건데, 자, 이번 물리 회동 때 조금 위험한 것 같으면 피해주고요. 어디 갔어? 오케이. 이어서 피해주고 밥 먹고 조금만 더 정리할게요. 사이에 들어가서 물리에도 한 타임만 돌리자. 오케이. 능력 아직 안 남았네. 몇 퍼야? 66퍼. 9분. 여기서 또 정리해주고요. 가운데로 들어가서 물리회동 때 쳐줍시다. 난도질 분들 잡는 게 지금 목표인데, 회동 두 타임으로, 어쨌든 회동 두 타임만 돌리고 바로 가야 되거든요.
좀 먹어주고. 아, 얘까지만 잡고 가고 싶은데. 오케이, 갑시다. 아프니까 체력 좀 회복시켜주고요. 오케이. 그래서 좀 모을게요. 모아서 게이지 좀 밀게요. 돌릴 때 회동. 회동이래. 정전사. 아, 영양가가 없어. 영양가가. 왜냐면 원거리가 많이 없어가지고. 우와! 와, 죽을 뻔했네. 좀 더 밀어야 돼. 이거는 3회동까지 돌려야 되고, 이제 가야 돼. 오랜 못. 전기궤도. 밀치. 천중 좋고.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 이건 물궤동까지 스탠딩 일을 해야 되는데. 오케이. 아, 버텨줘. 제발. 오케이. 이건 나 먹었지. 전기궤도 역전 깔아. 오케이. 기본 속성도 좋거든요. 아, 물리까지만 버티자. 물리까지만. 오케이. 버티나? 버텨주니? 버텨주니? 이거? 물리까지 버텨주니? Nice. Nice, nice, nice. 다음 맵도 있네. 근데 여기는 정리를 해줘야죠, 당연히. 근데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 이게. 아우, 2회동 다음 그것까지 못 버티겠다, 이거는. 잡몹을 잡는 걸 목적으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조심해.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어딨냐. 그리고 첫 데스라 아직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고감 돌아오기 전. 그래, 고감 돌아왔고. 여기도 역수야. 이거, 근데 여기, 이거 정리해야 되거든? 아, 이거 미쳤네. 뭔 딜이야. 외곽으로 돌아야겠다, 이거는. 목이 너무 아프다. 좀만 버텨줘. 이제 목 꽤 줄었는데. 못 버티니? 아, 제발, 제발. 죽자, 죽자, 죽자. 이번 물리회동까지만 굴리고 다음 맵 갑시다. 오케이. 구슬 다 먹었고. 사람 이거 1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능력 안 나왔거든? 능력. 생성물자, 소용돌이, 보호막. 능력 킵하고. 근데 내가 능력을 킵하면 안 되겠다. 나 아직 있었네. 못 버티니 이거? 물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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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잡으면 화법이거든? 오케이. 뭐니? 아, 도살자야. 잡자, 잡자. 진짜 해보자. 아, 이거 쫄소환을 안 해가지고.
그 광전사 때 회동을 두 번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써주는 게 맞고. 아, 고자 보석, 고통 보석아, 제발 힘을 내줘. 지금! 제발, 이거 진짜 1등 찍을 것 같은데, 이거? 찍었다. 와, 3,000억까지 올라갔죠? 아, 대박이다. 와,
넌 누구이시? 먼 과거의 용사여, 널 보니 기쁘구나. 난 보석을 더욱 찬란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지.
와, 씨. 와, 이거 몇 try만이야, 진짜. 몇 시간 동안 했냐? 와, 와, 1위다. 와.